이 급락장 잘 버텨서 정말 다행입니다. 여러분들 엄청 오랜만에 깜짝 놀라셔서 주식 연차가 짧으신 분들은 코스피가 사, 이백오십 포인트가 빠진다는 거는 이거 엄청나게 놀랬을 거예요. 근데 물론 지수는 그렇게 빠졌지만 종목은 좀 그렇게 안 빠졌다고 보거든요. 제가 옛날에, 아주 옛날도 아니에요. 몇 달, 뭐 한 육 개월, 칠 개월 옛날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내가 그리는 어떤 시장에 큰 물결이 있다. 제가 이렇게 그린 적이 있어요. 옛날에 한번. 기억나시는 분. 당신들 나중에 끝날 때 그냥 한 방에 뺀다. 한 방인 날이 온다. 이렇게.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코스피 지수 갖고 얘기하면서 당신들 그냥 이렇게 끝날 수 있어 한 방에. 왜 모르지? 왜 이런 게 안 올 거라 생각하면서 그렸던 적이 있어요. 옛날에. 그 둠스데이가 열리는 날은 당신들은 모두 다 한강으로 가게 돼 있다 하면서 이런 캔들을 그린 적이 있어요. 저는 이 저번 주 블랙 먼데이를 보면서 아, 내가 바라본 그날이 맞구나. 이런 게 나오는 걸 보면 내가 말한 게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제가 다짐을 했어요. 여러분들 이렇게 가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. 제가 그걸 옛날에 여기서 그린 거예요. 이 둠스데이가 오면 당신들은 아무도 못 피한다. 그날 보여준 거예요. 월요일날. 그냥 쭉 뺀 거예요. 하루 종일. 무슨 이유도 없는데. 말이 엔케이지. 어, 왜, 아니 왜 이백오십 포인트, 나스닥 천 포인트 이상 빠지고 무슨 이유 때문에. 코로나는 코로나는 게 있었고 금융인 금융위기가 있었고 이런 어떤 갖가지 이유들이 있어. 근데 왜 이렇게 막 백 포인트 막 오십 포인트 막 올라가니까 이럴 이유가 있어요? 아무 이유 없이 올 수가 있다. 그날이. 항상 그날이 오지 않기만을 기도를 해야 돼요. 이게 와요. 오면 당신들은 끝이에요. 그냥. 그 전까지만 주식하는 거예요. 그럼 이게 도대체 왜 오는데? 이유야 있죠. 왜 안 오겠어요? 시장이 그래도 나름 회복도 안 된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일주일 만에 회복이 돼서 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 지금 사람들이 모두 기다리는 게 다음은 이걸 기다린다. 이제 하는 게 더 큰 하락을 예상해요. 지금 모든 사람들이. 그죠? 제가 피터 린치의 말을 상기하면서 그 하락은 보통 오지 않는다. 저도 저걸 믿으면서 옛날 걸 한번 상기해 보겠습니다. 코스피 옛날로 돌아가 보면요. 이때 죽음의 계곡이었을 때, 자 보세요. 지금의 이, 이겁니다. 맞아요, 안 맞아요? 지금의 니케이, 지금의 대만, 지금의 코스피, 모든 국가들이 여기쯤에 놓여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그때 지금 코로나 때 공포는 정말 야 이거 아니야, 가짜일 거야. 저는요 알아요. 저 당시에 진짜 전재산을 다 걸어서 야 이거 큰일 났다. 야, 이거 내려갈 것 같은데 어, 불안하다. 지금 본전했는데 이익 좀 난 던질까 어떡할까 말까? 야 이거 어떡할까? 우리 좀 머리 좀 싸매야 돼. 야 옛날 자료 좀 갖고 와봐. 별의별 얘기를 다 하고 제가 단톡방에 사람들하고 막 토론하고 막 브레이킹 뉴스 매일 하면서 하다가 모두가 하락을 기다리는데 어떻게 됐습니까? 별 오만 잡소리 다 하더니 와 이거 불안불안한데 본전 안 하는데 어 하다가 그냥 모두가 기다리는 하락은 오지 않고 역시 피터 대가의 말씀대로 그냥 갔죠. 그런 거예요. 가난한 사람은 뉴스를 보고 리더는 뉴스를 안 봐요. 지난 역사를 보지. 그러니까 이렇게 간다는 게 아니에요. 다만 이런 표본도 우리가 생각을 해놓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모두가 지금 재차 하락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예전 역사로 우리가 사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사 년 전이 더 공포스러웠는데 저 때도 그냥저냥 넘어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피터 린치님 말씀대로 지금 모두 다 하락을 보고 있는데 의외로 안 갈지도 모른다는 거예요. 아셨죠? 앞서가는 리더가 되고 싶으면 역사를 배우세요. 역사대로 흘러가. 그게 맞아요.